전곡리 유적지입니다. 여긴 선사시대 유적지예요.
뭐 없네요.
<laughs> 이렇게 보면은 큰 공원이에요.
음.
음,
그러네.
네, 마치 올림픽공원 아니면 암사동 선사주거지를 보는 것
음.
음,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10월까지는 국화축제를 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가서 국화축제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저도 굉장히 국화를 많이 보고 즐기고 왔습니다.
음.
음.
그리고 11월이 되면 율무축제를 합니다.
네?
오.
네, 연천이 또 율무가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오.
오,
그래서 율무축제를 또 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11월 11일 그 주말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때 또 율무축제 다녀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음.
여기 전곡리 유적지는 그러니까 군데군데 이 구석기나 신석기를 많이 이제 복원해 놓은 것들이 많아요. 사실은 암사동 같은 경우에는 신석기 유적지이기 때문에 움집 형태도 구석기랑 다릅니다. 네, 신석기의 움집과 구석기의 막집이 또 생긴 게 다르거든요.
음.
오,
네, 아무래도 신석기는 정착 생활을 처음 시작했던 시대이기 때문에 집을 굉장히 성의 있게 짓지만 구석기
음,
음.
시대는 무조건 무리지어 이동 생활을 했기 때문에 집을 성의 있게 짓지 않거든요.
음,
보통 동굴에 살지만 정동굴이 없을 때 막집을 지어서 생활을 했었는데 이거를 어린 친구들이 구별을 잘 못해요.
음, 음.
음.
중고등학생들도 구별 거의 못해요.
저도 못할 것 같은데요?
네.
음.
그랬는데 누가 봐도 티가 납니다.
어,
왜냐하면 구석기 시대 때는 농사라는 개념이 없었어요.
음, 음,
그래서 집을 나뭇가지로만 짓습니다.
음,
근데 신석기 시대에 오면 물론 벼농사를 짓지는 않기 때문에 볏집은 없지만 나뭇가지랑 그리고 그때 조피 수수를
음.
음.
경작했던 그런 풀들로,
국사 시간에 많이 배운, 네.
음.
예, 그런 풀들로 움집을 짓거든요.
음,
음.
그 형태가 굉장히 많이 다른 거죠.
저기 지금 보이는 거는 구석기인가요?
이거는 좀 더 저는 신석기에 가깝다고 보고요. 이게 아무래도 선사시대는 구석기, 신석기, 초기 청동기를 아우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중간중간에 또 조그만 막집들이 보여요.
아, 를 합쳐서. 음,
그러면 아, 이게 구석기 시대구나라는 걸 느낄 수
어,
음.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그런 걸 비교해서 보기 너무 좋은 곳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음.
실제로 한국사 능력시험에 이게 굉장히 자주 나오기 때문에 이게 눈으로 직접 보는 거랑 그냥 듣는 거랑은 또 다르거든요.
음.
음,
그래서 구석기 신석기를 완벽하게 또 구분지어서 볼 수 있는 유적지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전곡리에 선사박물관이 안에 있어요.
음.
이게 2010년대에 새로 개관을 했는데
오, 유선형이 장난 아니다.
여기도 굉장히 첨단 느낌이 물씬 나는 곳입니다.
음. 네.
이거 안에 저는 이것도 굉장히 잘 되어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차피 많은 것을 설명할 수가 없거든요. 선사시대 때는 유물이 별로 없고 한정된 유물 안에서 가장 잘 박물관을 만든 곳이라고 저는
음. 음. 음.
음.
생각을 해요.
이제 구석기 시대 때가 약 70만 년 전부터 시작을 해서 신석기 시대가 약 지금부터 1만 년 전이라고 보거든요. 그럼 사실 69만 년의 구석기 시대가 있고 신석기 시대 1만 년이란 말이죠.
네. 음.
그럼 이 이전의 시대를 설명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음.
그리고 이 구석기 시대 때 유물이라는 게 우리나라에 조금 조금씩 30년대에 나오기도 했지만 굉장히 미미했기 때문에 연구도 거의 하지 않았고 대우를 받지 못했거든요.
음.
이게 뭔가 그 신석기 시대 때 유물이나 유적지는 확실했는데 구석기 시대 그러지 못하다가 이 전곡리가 좀 유명해지게 된 계기가 뭐냐면 아슐리안 주먹도끼라는 게 1970년대 발견이 되면서부터입니다.
음. 음.
네, 이게 좀 재밌는 게 뭐냐면 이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 아니 전 세계의 구석기 시대의 연구 또 고고학 연구에서는 이 아슐리안 주먹도끼는 유럽에서나 아프리카의 지역에서만 발견되는 주먹도끼의 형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더 우월한 인간이다. 유럽인이, 네, 서양인이.
서양 애들이.
왜냐하면 이 주먹도끼가 옛날에 초기에는 막 찢게 찌르게라고 해서 이게 그냥 돌인 것 같기도 한데 <laughs> 약간 이런 형태였다면 아슐리안 주먹도끼는 완벽하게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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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끝에가 뾰족하고 밑에가 둥그스름한데 이거를 잘 뭔가 조각한 느낌이거든요.
음.
아무리 뗀석기라고 해도 굉장히 진화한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맨 처음에 구석기가 호모 에렉투스인이라고 한다면 아마 사피엔스로 이제 완전하게 넘어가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넘어간.
뭔가 생각해서 만든, 생각을 많이 하고 조각을 할 때 이 돌을 요렇게 완성해야지를 처음부터 생각하고 떼어낸 듯한 네, 조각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아슐리안 주먹도끼가 원래는 서구권에서만 나오다가 처음으로 동아시아에서 발견이 된 것이 바로 전곡리입니다.
음. 여기서 갑자기 궁금해진다. 이게 전달이 사람이 갖고서 갖고 온 건지 아니면 서로 다른 에렉투스가 사피엔스가 된 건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어쨌든 그들이 쭉 있었을 때 사피엔스, 지금 우리도 동양인들도 사피엔스라고 부르잖아요.
네. 네.
그럼 그걸 들고 이동을 해서 그렇게 된 건지 서로 떨어져 있었는데 우연찮게 그렇게 된 건지도 되게 궁금은 하네요.
음. 음. 근데 아무래도 계속 이동하면서 다녔었으니까요.
음, 음, 음,
그때는 완전 이동 생활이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우리나라의 구석기의 유물과 또 중국의 어디랑 굉장히 유사하고 그 유사성들이 계속 발견이 됐었기 때문에 계속 이동하면서 이제 서로 연결이 되고 네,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됐을 것이다. 음, 음,
근데 이거는 그래서 이제 구석기 시대의 유물 중에서도 좀 더 최근 구석기 시대의 유물인 거죠.
음,
그쵸. 아무래도 이제 발전, 발전, 발전을 거듭해서 나중에 유튜브에서 주먹도끼 만드는 법을 한번 여러분들 검색해 보시면 굉장히 과학적이고 굉장히 섬세해요.
오, 음, 음,
이 뗀석기가 발달하고 나서부터는. 네. 그래서 사실 이 주먹도끼가 발견이 된 것도 동두천에서 근무하던 미군이 전곡리에 한국인 여자친구랑 놀러 갔다가 네, 이제 라면 같은 거라도 끓여 먹으려고, 뭘 끓여 먹으려고 돌을 찾다가 여자친구가 찾아온 돌이, 이 돌이 너무 특이하게 생겼는걸?
음,
해서 보니까 주먹도끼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아, 그럼 여기서 왜 이 미군은 뭔데 주먹도끼를 알고 있지?
음,
알고 보니까 고고학을 전공하던 학생이었는데
음,
음,
돈을 벌려고 군대에 자원 입대를 해서 파병이라고 하죠.
음, 네네.
파병까지 온 거죠.
음,
그랬다가 우연히 여자친구랑 전곡리를 가서 이걸
음,
음,
발견을 해서 이제 이걸 연구하는 한국인한테 이제 넘기고 그렇게 해가지고 발굴 조사가 시작되면서 여기에 엄청나게 큰 선사 유적지가 발견이 됩니다.
음.
음.
소유권 누굽니까? 여자입니까? 남자입니까? <laughs> 농담이고요. 네.
그래서 어쨌든 너무 대단하죠. 이 사람이 일반적인 사람은 이게 주먹도끼인지 돌인지 몰라요.
음, 음.
그쵸, 그쵸.
근데 마침 전공생이 마침 거기에 있었기 때문에 마침 발견이 됐잖아요.
음, 어, 음,
그게 중동 쪽에 유적 발견될 때도 그 유럽에 군인들이 갔다가 거기서 뭘 발견을 하고 이런 경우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그런 비슷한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이 아슐리안이라는 이름도요, 이 주먹도끼가 발견된 곳이 맨 처음이 프랑스였다고 해요. 그래서 프랑스 말로 그 발견된 지역명이를 따서 아슐리안이 된 거거든요.
아, 지역의 이름이. 음.
근데 완전 서양의 사람들이 본인의 우월함의 증거로 내세운 게 아슐리안 주먹도끼였는데 이게 완전히 한국 전곡리에서 발견되면서 뒤집힌 거죠.
음, 음,
아, 그 외엔 잘 발견이 안 됐나 봐요.
네.
프랑스 외 지역에선.
그러고 나서 이제 그러니까 그 유럽과 아프리카 지역에서만 발견이 됐었는데 처음이었어요.
음. 그래서만 발견이 됐고.
음,
네.
어.
거의 발견이 잘 안 되는데.
야, 사피엔스 뛰어왔나 보다. <laughs>
그래서 이 구석기 아예 연구 자체가 다 뒤집히고 다 바뀌고 구석기 시대 연구할 때 가장 또 먼저 배우는 곳 중에 하나가 전곡리이기도 합니다.
음. 음.
음,
네, 세계사적으로요.
세계사적으로. 오, 대단한 곳이군요.
네, 그래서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역사적인 의의가 있는 거죠.
음. 음.
음,
네, 예, 서양 우월주의를 처참하게 <laughs> 주먹으로 내리찍은 주먹도끼.
아, 예. 음. 아, 도끼로.
네.
어.
<laughs> 그래서 여기도 역시 이런 조형물들, 이거 뭐라죠?
음.
이 인간상들도 되게 잘 돼 있고요.
어,
오,
이 옛날 사람들, 이게 호모, 뭐, 사피엔스, 뭐, 네안데르탈인, 뭐, 이런 인간들부터 인간의 발전까지 너무 잘 표현이 돼 있어요.
음, 음,
음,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볼 때 더 놀래요.
음,
오, 아, 음,
어쩜 이걸 이렇게 잘 만들어놨지도 있고, 동물들도 굉장히 사실적으로 돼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진짜 제가 봐도 이렇게 재밌는데 어린 친구들이 봤을 때 훨씬 더 재미를 느낄 수
음,
음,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 뭐 역시 VR이나 AR을 조금 활용한 선사시대 여권 만들기라고 해가지고 사진을 찍으면은 이제 약간 원숭이 얼굴처럼 바꿔져서 <laughs> 여권을 만들 수 있는, 네, 이런 것들도 마련이 되어 있고,
<laughs>
음,
그래서 볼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음,
음,
저는 이곳만으로도 볼거리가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설프게 이 모든 역사를 아우르려고 하지 않고 딱 선사시대를 설명하기 위한
음,
음,
선사박물관이고 너무 유물에 치중하지 않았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유물 전시를 보면 친구들이 굉장히 지루해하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런데 그것보다는 이 선사시대라는 곳을 설명하는데 훨씬 더 집중한 전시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친구들이 지루하지 않게 이곳을 다 보고 오기에 되게 좋은 곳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냥 성인분들도 우리가 이제 국립중앙박물관은 사실 너무 잘 돼 있지만 유물 위주거든요.
맞아요.
네, 이거는 사실 전문가가 가서 보지 않으면 너무 힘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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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지? 이게 뭔데? 그래서 뭔가 이 설명이 잘 안 돼 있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다 똑같은 찌르개, 다 똑같은 화살촉, 다 똑같은 집게, 이게 도대체 뭔지 전혀 너무 불친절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박물관 같은 경우는, 왜냐면은 본인의 업적들이 더 중요하니까요.
음, 음,
<laughs> 큰 것들은.
어,
근데 여기는 철저하게 비전문가들이 봤을 때 혹은 이제 학생들이 봤을 때 흥미를 느낄 만한 전시를 하고 있다.
음, 음, 음,
전곡 선사박물관도 역시 같이 가족들과 함께 나들이 겸 다녀오기가 너무 좋다. 그리고 일단 연천이라는 곳이 옛날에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수도권에서 3시간 반이 걸릴 정도로 길이 안 좋았다면 지금 고속도로가 너무 잘 뚫렸기
음,
음,
때문에 과천 기준으로 1시간 40분 걸렸거든요.
음,
음,
어,
그러면 서울 시내 기준으로는 훨씬 더 줄일 수 있고, 또 서울 북부나 경기도 이제 고양시 근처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1시간 이내에 충분히 가실 수 있는 거리고, 뭐 경기 남부라고 해도 2시간 이내에는
어,
음,
충분히 가실 수 있는, 예, 곳이기 때문에 저는 여행으로 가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음,
음.
같습니다.
네.